한경희생활과학 캡슐 커피 티머신 HEST-D611. HEST-D611 상품은 현재 53% 할인된 가격으로 15만 7천원에 판매 중입니다. 이 제품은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보이며 사용감도 탁월하다고 합니다. 상품평을 참고하여 구매 결정을 돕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영상 더보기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 47캡슐 플러스 2만원 바우처 오리지널 스타터 팩 에센자미니 C30 에스프레소 캡슐 커피머신 화이트 상품은 현재 24% 할인된 가격 16만 5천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보고되며 가격 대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. 상품의 상세한 정보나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이 제품이 여러분의 필요에 맞는 제품인지 자세히 알아보세요. 언제든지 추가 질문이 있다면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스프레소에센자미니 캡슐 커피 머신은 21% 할인 중인 좋은 기회입니다. 제품의 유통기한은 2025년 4월 11일 이후이며 블랙 색상이며 사이즈는 110x 325x 205mm, 중량은 2.3kg로 모델 라인은 에센자 미니입니다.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리뷰도 많이 있습니다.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상품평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보시거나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스프레소에센자미니 캡슐 커피 머신은 독특하고 참신한 기능이 특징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전해줄 것입니다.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.